안녕하십니까. 상지대학교 산림과학과의 윤태경입니다. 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유튜브로 아직 많은 시청자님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아마 주최 측에서 좋아할 것 같습니다. 뭐 가급적이면 구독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지난달 십팔 일에 한국법제연구원 주최로 이천이십일 년 제사 회 국제기후변화 법제 포럼이 고려대학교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제이십육 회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의 주요 결과를 소개하고 기후변화 대응에 있어서 산림 부문의 협상 내용에 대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저는 프로그램 마지막에 토론자로 참여하여 산림을 통한 기후변화 대응 시 고민해야 할 세 가지 사항에 대해 발언을 하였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방송되었습니다. 사실 두 시에 프로그램 시작하고 네 시간 정도 자리에 앉아서 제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리느라 좀 지치기도 했고요. 무대 위에 올라 방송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를 하려니 생각 이상으로 긴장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녹화된 영상을 모니터링하니 아쉬운 점들이 하나하나씩 보이는데요. 이번에 처음으로 이런 자리에서 이야기를 한 만큼 다음에는 더 매끄럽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제 산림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고요. 그 산림이 주목을 받는 것은 어, 일단은 어, 매우 산림을 통한 탄소 흡수 기작이 명확하기 일 때문일 것입니다. 광합성을 통해서 나무가 탄소를 흡수하는 그 기작, 그리고 우리나라 거의 유일의 탄소 흡수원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미 사회적으로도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고 그에 대한 어, 공감대 수요가 높은 것 같습니다. 따라서 뭐 최근에 많은 지자체에서도 탄소 흡수원을 늘리기 위해서 어, 도시에 나무를 심겠다, 도시 숲을 조성하겠다와 같은 어, 사회적인 수요가 높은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기대도 높고요. 그렇지만 제가 느끼고 있는 것은 이 산림을 통한 어, 기후변화 대응, 즉 Nature Based Solution, 자연 기반의 접근법이라고 하는 것이 자연이 가지고 있는 내재적인 불확실성, 복잡성 때문에 생각 이상으로 어, 어렵다라고 하는 것, 복잡하다라고 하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어, 이 부분을 제가 세 가지 키워드로 한번 접근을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등가 교환입니다. 어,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나라 어, 산림 녹화가 성공한 데는 물론 임업인들과 또 우리 정부의 노력도 있었지만 또한 동시에 우리가 어, 산림에 의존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화석 연료 의존도가 높아짐과 함께, 즉 온실가스를 더 많이 배출함으로써 산림 녹화를 이뤄낸, 어떻게 보면 이 온실가스 배출과 산림 녹화라고 하는 등가 교환 관계가 있었다는 어, 말들이 있습니다. 어, 그 말인즉슨 우리가 그 산림 녹화 이전에는 어, 산림으로부터 어, 에너지도 얻고 또 식량도 의존하였다면은 그것으로부터 이제 독립하다 보니까, 즉 화- 대신에 이제 화석 연료를 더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산림을 녹화할 수 있는 기반이 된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또 최근에 이천 년대 이후에 산림의 면적이 늘어난 국가, 대표적인 국가가 중국과 미국인데 어, 대표적인 또 기후 그 온실가스 배출 국가이기도 합니다. 즉 이러한 온실가스 배출과 어, 산림 면적 보호, 산림 면적 확대, 산림 보호라고 하는 등가 교환 관계가 있는데, 앞으로 우리가 이제 기후변화 대응과 관련되어서는 그 등가 교환 관계를 어, 뭐라고 할까요? 해체하고 산림을 보호하면서도 또한 어, 그 탄소 화석 연료 사용도 줄여나가야 되는 그런 어려운 문제를 어, 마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성장의 한계라는 키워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성장의 한계, 즉 어, 우리가 이제 성장의 한계 하면은 어, 경제 성장 한계를 많이 얘기해 왔는데요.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도 성장하는데, 그리고 산림이 성장하는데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나무라고 해서 무작정 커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런 탄소 흡수 능력의 한계가 많이 최근에 언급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어, 성장의 한계 외에도 나무를 심을 수 있는 물리적 공간의 한계도 있고요. 또 뭐 환경적인 측면에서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의 한계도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어, 어려움들을 우리나라 산림은 지금 최근에 직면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어, 뭐 산림 병해충 같은 생각지 못했던 어, 산림 재해들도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세 번째 키워드는 다차 방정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산림을 이용해서 혹은 자연을 기반으로 한 어, 기후변화 대응 어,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단순한 어, 일 차 방정식이 아니라 다차 방정식, 여러 가지 문제들을 에서의 절충 방안을 찾아가면서 풀어나가야 되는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즉 산림 분야에서도 이게 산림을 보존하기도 해야 되고 또 이용도 해야 되고 어, 목재 자급률 향상해야 되고 목재 이용 활성화를 해야 됨과 동시에 또 산림에서의 생물 다양성도 보존해야 되고 어, 산림 바이오, 그 바이오 에너지 이용도 해야 되고 또한 임업 소득도 고려해야 되고 이러한 여러 측면에서의 다차 방정식을 풀어 나가야 되는 어, 문제가 있다라고 봅니다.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은 어, 이러한 산림이 가지고 있는 기후변화 측면에서의 여러 기대가 있지만은 그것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어려움, 우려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어, 제가 이제 어, 시민 혹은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 사회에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산림에 대한 이러한 복잡성을 좀 존중을 하고 열린 태도로서 또한 사고의 유연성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이제 산림 과학인들은 어, 이 자연이 가지고 있는 불확실성, 복잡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더 많은 연구 그리고 더 많은 증거를 어, 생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언 마치겠습니다.
네, 어, 임태경 교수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주 마지막 마무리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